이렇게 갑자기 진수성찬이 차려졌는데요.
갑자기 잇몸 만개했어.
<laughs> 궁금한데요?
이런 얘기하면 좀 재수없을 수 있는데.
<laughs> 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아우, 좋습니다. 촬영 언제 끝나죠?
<laughs> 안녕하세요. 로컬의 숨겨진 하이 퀄리티 컨텐츠를 digging하는 캠페인 로컬이신세계 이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속가능 미식연구소 아워플래닛을 운영하고 있는 음식탐험가 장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너무 핫한 아이템을 착용하고 오셨네요.
맞습니다. 케데헌의 사자보이즈도 사랑하는 아이템이죠.
<laughs>
갓을 좀 쓰고 와봤습니다.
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전체적인 패션도 그렇고 너무 한 폭의 약간 그림 같은 그 유명한 그림 속의 양반 같으세요. 너무 아니에요.
후덕한 양반 같죠?
너무 귀여운 양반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반하면 떠오르는 동네가 있잖아요. 저희가 이번에 만나볼 지역이기도 하죠.
네, 양반의 도시 군자의 고장 안동입니다. 그래서 안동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그냥 방금 떠오르는 거는 하회탈이 좀 금방 떠오르기는 해요.
아, 하회탈.
사실은 그 웃고 있는 게 하회탈을 지칭하는 명칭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안동의 하회마을에서 별신군 탈놀이가 있는데 거기서 사용하는 모든 탈들이 하회탈, 웃고 있는 게 양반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속 벗겨지네요.
<laughs> 갓하면 떠오르는 것도 양반, 하회탈에서도 사람들이 바로 떠올리는 탈도 양반탈이잖아요.
네네.
이렇게 안동이 양반으로 유명한 이유가 있을까요?
실제로 안동에 다른 지역보다 한 3, 4배 정도 양반이 많이 살았다는 기록이 있대요.
어떻게 그렇게 많이 살게 되었을까요?
중앙 관직에 있던 관료분들이 은퇴를 하고 내려오면서 하나의 이제 집성촌을 이루면서 이 양반가들이 모여 살게 됐는데 그게 점점 점점 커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단순한 하나의 이유들이 모여서 한 지역에 이렇게 테마가 된 거네요.
이제 갓을 좀 풀고 <laughs> 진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안동에 보면은 군자마을이라고 되게 유명한 마을이 있어요. 군자마을은 조선 초기부터 광산김씨 예안파가 약 20대째 한 600년 정도 살고 계신다고 해요.
와, 어마어마한데요?
그래서 정말 이 마을에는 군자가 아닌 사람이 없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 마을이고, 군자는 학식이 높고 어진 분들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오.
엄청난 분들이 이 군자 마을에 모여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군자마을은 원래 안동댐이 만들어질 때 밑에 있던 예안마을이 수몰되면서 복원해서 올려놓은 마을이에요. 지금도 우리 일가 친척분들이 사시고 계십니다.
마을 이름에서도 기품이 느껴지듯이 역시 안동하면 양반, 양반하면 <laughs> 안동이.
너무, 너무 죄송한데 머리카락이 너무.
머리카락 저희가 또 이런 문화 이야기를 하면서 빠질 수 없는 게 또 하나가 있죠. 바로 좋아하시는 미식이죠. 사실 뭔가 궁중 음식 이런 것들은 드라마나 여러 매체들 통해서 접해볼 기회가 많은데요. 양반의 음식이라고 하는 거는 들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쉽게 접하기는 어려운 그런 식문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양반 음식 하면은 가장 유명한 게 아까 말씀드린 군자마을에서 나온 수운잡방이라는 조리서예요.
네. 오, 네.
군자마을에서 유학자 김유와 그리고 그 손자 김령이 같이 저술한 음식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오.
현존하는 요리서 중에 가장 오래된 양반 조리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놀라운데요?
그쵸, 그쵸.
네.
옛날부터 그 가치를 좀 인정을 해가지고 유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었고 2021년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됐다고 합니다.
오, 네.
그러니까 보물책인 거예요.
오.
뭐 쉽게 풀이하면 격조 높은 이제 음식 차림이란 뜻이에요. 기다려서 정성스럽게 차려진 음식을 먹다, 이 뜻이에요. 접빈의 뜻이에요. 접빈. 근데 사실은 수운잡방의 표지 이름도 그렇고 그 수운잡방 책 속의 글자들도 그렇고 그냥 일반적인 그 한자 해석으로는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양반가에는 특히 안동 쪽의 사대부가는 손님을 접빈하는 일을 굉장히 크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사에 오시는 손님을 접빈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분들을 드시게 하고 잠을 재워서 보내는 문화가 종가 문화의 전체를 차지한다고 보셔야 되십니다. 기본이 되는 밥, 국 이외에 짠맛을 담당하는 간장, 국은 싱겁게 했습니다. 간장을 넣어서 본인이 간을 맞춰 먹게. 기본적으로 전 하나는 들어가야 되고요. 소고기나 고기 종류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 1인상이라는 개념 자체가 배려인 거예요. 이 뚜껑이 있는 이유도 있습니다. <laughs> 열어보고 조용히 안 먹으면 닫아 놓으면 돼. 닫아 놓으면 이건 건드리지 않았다는 게 돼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먹을 수 있게. 저는 지키고 있는 게 하나가 음식 재료를 다듬을 때 길쭉길쭉하게 해요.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시은 과장님은 수운잡방에 어떤 레시피들이 있을 것 같아요?
떠오르는 건 지금까지도 가장 유명한 안동찜닭이 아니, 오, 진짜요?
오, 보고 온 거 아니야?
역시. <laughs>
맞습니다. 옛날에 먹던 양반들의 안동 찜닭이 정말로 기록되어 있어요.
너무 신기한데요?
500년 전에 닭을 껍질채, 뼈째, 식용유가 아닌 참기름에 볶아서 드신 요리가 바로 전계하예요. 간장으로 간을 하고 간단하게 해서 드셨는데 지금 안동찜닭 요리 방법과 흡사합니다. 원조 안동찜닭 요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엉뚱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안동찜닭에서 당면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수운잡방에 기록된 정계화에는 당면이 들어있진 않겠죠?
없습니다.
아쉽네요.
그때는 당면이 들어와가지고 먹고 이럴 때가 아니어가지고 당연히 없고 정계화에는 거의 닭 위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굉장히 귀한 음식이었고, 그리고 가지모점이라는 음식도 있는데 가지에 참기름을 발라서 이제 말리고 굽고 또 식히고 말리고 굽고 이런 식으로 만든 음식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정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그런 음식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동에서는 신정계화 같은 경우에 맛볼 수 있는 식당이 있다고 해요. 안동에 방문하면 한번 꼭 먹어보고 싶습니다.
많이 좀 현대화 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그 현대화가 변형시키는 건 아니에요. 기존에 중점을 두고 현대화를 시켜야 됩니다. 안동에 여행을 오시면 수운잡방 음식을 여러 곳에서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앞으로.
찜닭이 보통 한 2인분에서 3인분 이렇게 시켜야지 먹을 수 있는데 저희는 현대식에 맞게 1인이 소비할 수 있는 스타일로 해가지고 혼자서도 많이 오시고 많이 좋아하세요. 전통의 맥을 이어가는 게 또 좋은 취지인 것 같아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조선시대로 가서 그 정계화를 먹어본다, 혹은 지금의 안동찜닭을 들고 조선시대로 가서 먹여드린다.
네. 네.
둘 중에 뭘 선택하실 것 같아요?
고민할 것도 없이 제가 가서 먹어보는 걸 택하겠습니다.
아, 저도 뭘 먹여드려. 우리가 먹어봐야지. <laughs> 궁금하잖아.
그니까요. 신정계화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 또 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실제로 옛날 양반들은 술과 음식의 조화를 엄청 중요시 여겼다고 해요. 수운잡방에도 그런 기록이 잘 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마도 수운잡방에도 한 60가지 정도의 그런 레시피가 있다고 알고 있고요.
네.
늘 맛있는 음식에 잘 어울리는 그런 반주를 생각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도 빨리 먹고 마셔야 되는데.
<laughs> 그러게요. 저는 사실 가양주라는 말이 조금 생소하기는 한데 가양주랑 전통주 차이점이 있을까요?
굉장히 간단하게 생각하면 되는데 전통주 안에 가양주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아,
우리의 전통 방식대로 빚는 술들을 전통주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는 집집마다 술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어,
가양주, 집집마다 이렇게 빚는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또 새롭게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아, 네.
이번에 저희도 왜 전통주로 칵테일을 만드는 그런 곳을 갔다 왔잖아요.
네.
전통이 머물러져만 있으면 안 되니까 좀 재해석해서 활용하는 그런 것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조상님이나 대대로 내려온 그런 가치들이 조금 담겨내고 저희가 배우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가양주를 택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양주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었고, 집안마다 되게 다양한 이야기와 문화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구나, 그 전통들이 계속 내려왔고 그게 안동 문화의 근간이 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음료 같은 경우에는 누룩 맛이 좀 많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산뜻하게 좀 자연 친화적으로 풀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때 좀 친숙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풀어냈고요. 낙동강의 황금빛 노을과 붉은 석양, 이국적인 세계에 대한 동경을 푸른색으로 해석했는데요. 가양주 자체가 풍미가 정말 강한 술인데 그 풍미에서 다른 음료의 향이나 이런 게 만났을 때 좀 더 서로가 부각되는 효과가 있다고 느꼈어요. 제가 럼이라는 이국의 술을 이용해서 두 가지의 조화를 강조해서 드셔보시면서 두 세계가 이루는 화합의 장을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세 가지 메뉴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만든 칵테일입니다. 개국 연대 보훈이라는 칵테일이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유기그릇과 좀 차례상이 많이 떠오르실 거예요. 안주 라인업 자체를 차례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저도 삼태사의 성을 물려받은 후손 중에 한 명으로서 그분들에게 헌사하는 느낌으로 올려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음료를 맛보시면서 그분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라든지 지혜들, 희생정신 같은 거를 좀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앞에 이렇게 갑자기 진수성찬이 차려졌는데요.
갑자기 인분 만개했어.
<laughs> 안동찜닭과 신정계야가 있고 또 이쪽에 가양주가 있는데요. 과연 얼마나 페어링이 좋을지 저희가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술과 음식을 먹을 때 약간 갈리는 파가 있잖아요. 술 먼저, 음식 먼저. 대표님은 어떠세요?
이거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사실은 cuisine 타입에 따라 달라요.
오, 궁금한데요?
이런 얘기하면 좀 재수없을 수 있는데 이건 좀 잘라주시고, <laughs> 음식을 먼저 먹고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 술을 마시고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음식 맛은 알지만 술 맛을 모르니까 술을 한번 맛보고 뭐를 먼저 먹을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네. 아, 음. 오, 이게 확실히 같은 안동에서 빚었다 하더라도 집안별로 좀 향부터 차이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처음 마셔보는 가양주여서 향을 먼저 비교를 했는데 요렇게 추천드립니다.
아,
제 생각에는 술이 조금 더 이렇게 맑고 청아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양념이 좀 덜하고 담백한 신정계야랑 어울릴 것 같고, 요 술은 조금 더 맛이 강해요.
네.
그래서 양념이 더 강한 안동찜닭이랑 붙여가지고 서로 밀리지 않는 강대강으로 한번 붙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는데 아니에요, 이게 더 잘 어울려요.
<laughs>
저도 그럼.
말씀하신 대로 엄청 담백하네요. 확실히 싹 씻어주는 느낌이 있네요.
아우, 좋습니다. 촬영 언제 끝나죠?
<laughs> 저도.
전 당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확실히 강하네요.
진짜로 얘 굉장히 난해한 <laughs> 맛이었는데 얘가 확 잡아줘요. 그래서 제가 음식을 어떻게 페어링 하느냐는 진짜 중요한 것 같고.
네. 확실히 소주야 그런지 도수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네.
안동소주 들어보셨죠?
네.
우리가 지금 먹는 거는 희석식 소주라고 얘기하면 안동소주는 정말로 청주를 한 방울씩 떨어뜨려 증류를 해가지고 모으는 거라 굉장히 도수가 높고 얘도 아마 도수를 살짝 낮춘 걸 거예요.
어, <laughs> 네. 아. 음.
안동 가시면 두 개 비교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매력이 달라서 꼭 먹어봐야 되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맛있게 음식도 먹었으니까 소화시킬 겸 한번 안동을 둘러봐야겠죠. 어디를 가면 좋을까요?
하나씩 추천해 볼까요?
유명한 하회마을, 뭐 월영교 이런 것도 좋지만 임청각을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임청각은 석주 이상룡 선생의 생가로 우리나라에서 살림집 중에 가장 오래된 곳이라고 해요. 석주 이상룡 선생님은 신흥무관학교를 세워서 무장 독립투쟁에 앞서신 분인데 듣기로는 집안의 살림살이를 다 팔아서 독립 자금으로 되셨다고 해요. 그 가치가 지금으로 환산하면 몇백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얘기들도 듣고 방문을 해봤는데 경치도 너무 아름답고 배산임수라고 해야 될까요? 딱 그런 곳이더라고요. 그거랑 대비되게 조금 아픈 역사도 간직하고 있는 곳이어서 여러 가지 마음이 들게 하는 곳이었어요.
가보면은 느낌이 달라요. 그쵸?
네, 맞아요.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그냥 멋진 한옥이네 라고 끝나지 않고 그 역사 속에 있는 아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느껴지고, 저 갔을 때는 건축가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독특한 양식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독립군들을 숨겨놓을 수 있는 그런 히든 스팟이 있다고 해요.
네. 네. 음, 어, 네.
그래서 그러고 봤더니 너무 신기한 거예요. 딴 데서 보기 힘든 건축 양식들.
네.
그래서 건축 양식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는 서원 좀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병산서원은 굉장히 오랫동안 그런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올라있기도 하고, 어쩜 이런 경치 속에 이런 건축을 이런 정원을 꾸며가지고 할 생각을 했을까.
네. 음, 네. 음.
그렇진 않았겠지만 이런 곳에서는 공부가 절로 될 것 같다 <laughs> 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아, <laughs> 아. 이렇게 안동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는데요. 사실 안동이 관광지로도 유명하고 역사도 워낙 깊다 보니까 웬만한 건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 번 더 디깅을 해보니까 아직도 파헤쳐볼 게 많은 도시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전통은 박물관에 모셔놓는 게 아니다라는 종부님의 말씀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정말 잘 느낄 수 있는 게 안동인 것 같아요.
네. 음,
예전부터의 그 전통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실제로 계신 곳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곳에서 재해석된 전통을 맛보기도 하고 느껴보기도 하고 보시기도 하고 오감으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컨텐츠들을 통해서 안동에 아직도 즐길 거리가 많고 하이판 문화가 많은 도시라는 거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럼 안동에서 만나요.
저는 해외 활동을 좀 문체부나 뭐 경상북도나 안동시의 일로 많이 다녀요. 이쪽에서 특히 안동시 같은 경우에는 안동 미식을 알리는데 굉장히 좀 적극적이세요. 영국 런던에 드디어 한식당이지만 안동 찜닭이 메뉴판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런던에서 안동 찜닭을 시켜서 드실 수가 <laughs> 있습니다. 그건 굉장히 적인 일이에요. 음식은 엄마 같은 거예요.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내가 좋아하는 향을 맡으면 안정감이 생기잖아요. 그 향을 음식 향으로 맡으면 애기처럼 온순해진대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에게 부탁하고 싶어요. 음식이 곧 정신을 지배하니 음식을 제대로 드시라고. 그리고 수운잡방에 분명히 우리가 먹던 태생적인 음식의 기본 기초 기록이 수운잡방에 있어요. 기성세대가 시장에 가면 시장국밥, 장터국밥 먹고 싶다고 하거든요. 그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 어릴 때의 추억의 향인 거예요. 그게 할머니가 해주던 국밥은 분명히 맛있는 국밥이었어요. 그래서 그 향을 맡으면 할머니가 생각이 나고 고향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이 느끼고 인간이 기억하고 있는 맛과 미식의 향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기록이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러니 우리나라 청년들 K 미식, 뭐 K culture, K food 뭐 난리인데 외국인들에게 당당하게 알릴 수 있는 미식이 분명히 있다는 거 저는 좀 알리고 싶어요.